여러분이 해외 선물을 시작하기 전에 기억해야 할 마음가짐을 꼭 당부드리고 싶습니다. 첫째, 잃지 않으려고 노력하면 자연스럽게 수익이 난다는 부분입니다. 많은 분들이 수익을 내려고 노력하시는데 수익을 내기 위한 분석, 기법, 자리 같은 것들보다 제일 중요한 것이 손절입니다. 열 번 잘해도 한 번 실수로 수익을 시장에 반납하게 되니까요. 둘째, 기법은 여러 개를 마스터할 필요가 없습니다. 모두 자기 자신에게 맞는 스타일이 있고 단 하나만 제대로 마스터해도 계좌는 우상향하게 되어 있습니다. 세 번째, 트레이딩은 항상 밥이나 간식을 먹는 것과 같습니다. 급하게 많이 먹으면 반드시 체함으로 천천히 분석해서 원칙을 지켜가면서 매매하시면 반드시 수익을 보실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인간은 신이 아닙니다. 백 퍼센트 수익 나는 계좌는 세상에 존재하지 않고요. 우리는 확률로 승부하면 되고 그 확률은 공부와 연습으로 늘릴 수 있습니다. 다섯째, 조급함은 트레이더의 최대의 적입니다. 시간은 언제나 우리 편이고 기다리면 매수, 매도 자리는 항상 오게 되어 있습니다. 주변에 해외 선물을 하시면서 한 방을 노리시는 분들이 적지 않은데 저는 실제로 잘 매매하시면서 수익을 내시던 분들이 단 한 번에 큰 손실 때문에 다 날려버리시는 경우를 정말 많이 봐왔습니다. 결국 지키지 못해서 계좌가 망가지는 거죠. 대박을 노리는 것보단 꾸준히 수익을 노리시는 것이 확실한 방법입니다. 시장에는 다양한 변수가 존재하니 그 부분을 최소화하는 게 현명한 전략이라고 생각이 드네요. 여러분, 오늘 강의에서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겁니다. 차트가 지금 보시면 굉장히 간단하죠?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부분, 지금 보시는 차트는 굉장히 복잡합니다. 전문 트레이더들, 숙련된 트레이더들은 이 차트를 보고서도 어떤 부분이 매수 자리고 매도 자리인지 어떤 추세를 가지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초보자분들께서는 이 모든 지표를 경우의 수를 가지고 생각하는 게 불가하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간단한 차트를 추천드리고 싶고, 이 차트의 설정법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마무리로 꼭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시장과 호가에 흔들리지 말고 손절을 잘하면서 연습을 많이 해라. 이것만 지키신다면 여러분의 계좌는 수익으로 돌아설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차트 분석과 매매 전략, 기법들은 앞으로 차근차근 올려드릴 테니 꾸준히 시청을 부탁드립니다. 많은 연습을 통해서 본인의 것으로 만드시고 꼭 성공적인 투자가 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.